암웨이 라이브교육 이오육, 오늘은 긴급 편성으로 전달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카오로 마음을 나누다 A클릭스 서비스의 소개를 맡은 한국 암웨이 디지털 이신형 과장입니다. 우선 저희 디지털 직원들이 열정을 다해서 만드는 어, A클릭스 소개 동영상부터 보고 시작하시죠.
네, 한국 암웨이에서 이러한 서비스를 왜 도입했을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최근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비대면 중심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급속도로 증가하는 에스엔에스상에서의 비즈니스 활동들을 저희 암웨이에서도 대응하고자 이전부터 준비해오고 있었으며, 최근 코로나 사태로 인한 대면 오프라인 미팅의 어려움 등으로 인한 어, 에이비오 리더님들의 비즈니스를 더욱 지원해드리고자 근본 이번 서비스를 런치하게 되었습니다. A클릭스를 통해 소비자들을 쉽게 더 늘리실 수 있고 회원가입을 주저하는 분들까지 고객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재구매 고객을 예상하여 이탈 고객을 미리 방지하고 소비자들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A클릭스 서비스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클릭스는 열 배 더 쉬운 에이비오 리더님들의 사업을 지원해 드리고자 로그인부터 가입, 제품 전달, 고객 관리를 한 번에 수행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가 기획되었으며, 지난 삼월 십칠일 간편 카카오 로그인을 시작으로 다음 주 사월 칠일 카카오 제품 전달, 그리고 사월 말 스마트한 고객 관리, 그리고 팔월 중으로 예상하고 있는 챗봇 고객 서비스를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처음 시작하는 간편 카카오 로그인부터 더욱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도 간편 카카오 로그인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딱 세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어, 아이디 패스워드로 기존 암웨이 점 씨오 점 케이알과 동일하게 로그인하신 다음 카카오 계정 연결하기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카카오톡이 실행이 되고 연동 동의만 해주시면 이 모든 절차가 완료됩니다. 연동 동의를 해주실 때 한국 암웨이 카카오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더욱 유익한 정보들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카카오 간편 로그인이 앞으로 시행될 A클릭스 간편 쇼핑의 기본 초석이 되므로 모든 에이비오 리더님들께서는 이 서비스를 꼭 이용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음으로 간편 쇼핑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비오 리더님들께서 소비자들에게 간편 쇼핑을 위해 구매 링크를 공유하는 절차인데요. 전달하고자 하는 제품을 선택하신 이후 구매 공유 버튼을 눌러서 공유하실 대상을 선택하고 필요하신 경우 전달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추가로 입력하시고 카카오톡 친구 리스트 중에 공유하실 대상을 선택하셔서 공유를 하시면 간편한 구매 링크 공유하기 절차가 모두 완료됩니다. 소비자는 전달받은 구매 링크를 통해서 어, 저희 암웨이 점 씨오 점 케이알의 새로운 페이지로 랜딩하게 되고, 거기서 카카오 계정으로 계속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아까 카카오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 계정 동의했던 화면을 통해서 동의를 하시고 간편하게 이름과 주소 그리고 어, 신용카드 정보만 입력하셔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가 완료되신 소비자들은 구매 링크를 전달하신 에이비오에게 삼십 일 동안 고객으로 등록이 되게 되고, 이 삼십 일 동안 소비자가 어, 암웨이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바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셔도 이 실적이 구매 링크를 전달한 에이비오에게 전달됩니다. 이를 저희 한국 암웨이 디지털에서는 삼십 일의 안전기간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소비자에게 발생된 구매 실적들이 어떻게 관리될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이제 스마트 고객 관리 기능을 추가로 전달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소비자들이 구매하신 구매 이력들을 저희가 기존 단순하게 표 형태로 제공드리지 않고, 어, 이번에는 그래프를 통해서 직관적으로 한눈에 관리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제품별, 월별 판매 트렌드를 확인해서 다양한 제품의 포트폴리오를 관리하실 수 있고, 또한 한눈에 고객 구매 패턴, 트렌드, 실적 기여도 등을 확인해서 충성 소비자를 선택과 집중하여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제공되지 않았던 예측 가능한 고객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데요. 고객별 예상 구매 시점 및 규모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다음 달의 실적을 미리 예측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방금 전 설명드렸던 삼십 일의 안전기간이 종료가 다가오는 고객들의 리스트도 제공하여서 더욱 스마트하게 소비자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집계된 데이터뿐만 아니라, 어, 소비자들이 하나하나 더 디테일한 정보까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바로 소비자 상세 분석 페이지입니다. 어, 소비자 중심의 구매 현황을 보여드리면서 소비자별로 삼십 일의 기간이 얼마큼 남아있는지, 그리고 이 소비자가 어떠한 관심사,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해시태그를 설정해서 관리하실 수 있고, 또한 이 소비자가 전월달 그리고 이번 달에 구매하신 제품군별 트렌드를 보면서 더욱 다양한 제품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소비자들께서 홈파티, 엑스에스 나이트런 등 행사 참여 이력을 별도로 관리하실 수 있으시고, 거기에 대한 메모들을 관리하셔서 더욱 스마트하고 빠른 고객 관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서비스가 제공됨에도 불구하고, 어, 가끔 피치 못하게 저희 고객센터에 연락을 하셔서, 어, 추가적으로 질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원하는 서비스를 받고자 하실 때가 있는데요. 가끔 고객센터 연결이 어렵거나, 어, 상담원과 통화하기 곤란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저희가 그 극복하기 위해서 카카오 에이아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챗봇 고객 서비스를 팔월 달을 타겟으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챗봇 고객 서비스 센터에서는 암웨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혹은 카카오 플러스 채널을 통해서, 어, 접근하실 수 있고, 카카오가 제공하는 에이아이 솔루션을 통해서 챗봇이 소비자 혹은 에이비오 리더님들의 문의사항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 필터 교체, 뭐 설치, 수리 서비스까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A클릭스 서비스 네 가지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저희 사월 칠일 날 본격적인 서비스가 시작되기 전에 세 가지 알아두실 사항이 있어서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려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에이비오 리더님들은 반드시 카카오 로그인을 사월 칠일 전에 한 번은 해주셔야 됩니다. 카카오 로그인이 A클릭스 간편 쇼핑의 초석인 만큼 모든 에이비오 리더님들께서 꼭 카카오 로그인을 진행해 주셔서 더욱 스마트한 비즈니스 환경을 구축하는 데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비자는 첫 구매 시점에 삼십 일 동안 해당 구매 링크를 보내준 에이비오의 소비자로 관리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삼십 일의 안전기간 동안 소비자는 링크 혹은 암웨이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다시 들어오셔서 재구매를 하실 수 있고, 이 구매의 실적은 구매 링크를 처음에 전달해 주신 에이비오의 실적으로 전달되게 됩니다. 세 번째, 소비자 반품은 제품 인도일로부터 이십 일 안에 온라인을 통하여 반품이 가능합니다. 기존 에이비오 리더님들을 통해서 반품이 가능했던 거에서 소비자들이 직접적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반품이 가능하도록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소비자가 반품을 접수한 시점부터는 에이비오 리더님께도 별도로 알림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서비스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어, 다시 한번 주요 특징들을 요약하면서 오늘 시간을 마무리해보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A클릭스 카카오 로그인 사월 칠일 이전에 모든 에이비오 리더님들께서 꼭 카카오 로그인을 하셔서 A클릭스 간편 쇼핑을 더욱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A클릭스 간편 쇼핑을 통해서 소비자를 직접 만나지 않고도 간편하게 구매 링크를 공유하여 소비자들이 암웨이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세 번째, A클릭스 고객 관리를 통해 더욱 스마트하고 간편한 비즈니스를 이어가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한국 암웨이 디지털은 에이비오 리더님들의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한 비즈니스를 이어가실 수 있도록 언제나 응원하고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